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말씀의 능력으로, 그리고 말씀 이후에 또 이어지는 기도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맨날 그 영상만 보시고 끄시고 이러지 않으시죠? 성경 읽고 계시죠? 그리고 기도하고 계시죠? 이 영상은 묵상과 기도를 대체하기 위한 이거 보면은 오늘 할 거 했다라는 시간이 아니라 성경을 읽으시고 무슨 일, 얘기인지 잘 모르겠다라고 했을 때 한번 약간의 도움을 얻으시고, 사실 그것보다 더 큰 것은 오늘 이제 기도할 때 어떤 포인트로 말씀에 따라 기도할까라고 하는 그 하루의 기도 포인트, 원 포인트를 잡아드리는 것이 제일 목적인 영상입니다. 그렇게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어저께 올려드렸던 <laughs> 영상을 제가 다시 한번 오늘 아침에 봤더니 좀 어려우시겠더라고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묵상하고 은혜 받은 거 막 나누면 듣는 사람들은 그렇게 은혜가 없고 얘기가 복잡하기만 하고, 그 복잡한 이야기가 정리가 되면서 나에게는 막 감동이 되는데 듣는 사람들은 그게 무슨 소리지? 뭐 이럴 때 있잖아요. 제가 오늘 어제 찍어서 오늘 봤던, 아니, 어, 어, 그저께 찍어서 어제 봤던 그 영상에서 딱 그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약간 쉽게 <laughs> 오늘은 약간 쉽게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사십오 장에서 사십구 장 말씀입니다. 어, 오늘 성경을 보시면 그 이스라엘 주위에 있던 다른 나라들에 대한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도대체 이 말씀을 읽으면서 내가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 거야? 이걸 가지고 무슨 기도를 해야 되지? 생각하시는 성도님들 분명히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왜 지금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한테 말씀을 주시는데 왜 자꾸 주위 나라 이야기들이 나오느냐? 그 얘기를 한번 해드리죠. 어저께도 제가 그 바벨론으로 포로들이 끌려갔는데 그거에 대항해서 뭐 애굽으로 갔다 뭐 이런 이야기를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한가운데 유대, 유다 나라, 이스라엘이 있고 주위에 많은 나라들이 끊임없이 서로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 한가운데 이스라엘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왜 그렇잖아요. 북한의 힘을 견제하기 위해서 미국과 손을 잡고 동맹을 하고, 그리고 뭐 이제 경제적으로는 중국과 교역이 많으니까 이거를 택할 것이냐, 근데 여기를 택하면 미국과는 또 처벌지게 되고, 미국을 붙잡으면 또 중국과 애매해지고, 뭐 이런 식의 그 주위 어떤 나라와 손을 잡고 친하게 지내느냐, 반대편에 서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가 무엇을 추구하고 어디를 의지하느냐가 달라지는 것처럼 이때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유다가 멸망할 때 이 땅이 바로 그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바벨론이 멸망시키고 포로로 잡혀가는 그 상황에서 그들을 견제하기 위해 반대편에 있었던 애굽으로 내려갔었던 거고, 그리고 그 두 나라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 읽으시면서 보셨던 주위에 수많은 나라들이 있었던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너희가, 너희가 살기 위해서 다른 나라를 의지하려고 하느냐, 너희를 괴롭히고 너희를 침략하고 들어오려는 그들이 두려워서 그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느냐, 니들이 지금 그들 중에 누구한테 붙어야 너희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느냐, 다 쓸데없다. 너희를 구해줄 수 있는 건 나, 오직 여호와밖에 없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가 잘못해서 너희를 벌주기 위해 내가 잠깐 사용했었던 그 악한 주위의 나라들, 걔들도 똑같이 악하기 때문에 그들도 똑같은 기준으로 하나하나 내가 다 무너뜨리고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내용이 바로 오늘 읽으신 그 내용입니다. 자, 한 번 더. 너희가 인간적인 논리로, 세상의 논리로 어느 편에 붙어야 너희가 조금 더 많은 유익을 얻고 안전할 것이라고 예상하느냐? 그거 아니다. 너희는 나 여호와 하나님에게 붙지 않는 한 어디에 붙어도 너는 완벽히 안전하지 않다. 네가 의지할까 고민하는 그 나라들, 그 모든 나라들은 다 심판받고 무너질 것이다. 오늘 하나님은 이 말씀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국제 정세를 떠나서 개인으로 생각한다 할지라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과 잘 만나고 저 사람과 관계를 잘 유지해야 나의 미래가 평안할까? 내가 이만큼 투자를 하고 이만큼 수익이 있어야, 이만큼은 준비를 해야 내가 평안할까? 하나님은 그 어떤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내가 너와 함께 있고 네가 나를 의지해야 그것만이 너에게 참 평안의 근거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은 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수많은 이야기들 가운데 아, 이 오늘은 이걸 가지고 기도해야 되겠다 라고 제 마음을 끌어당겼던 단 두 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나라도 심판받을 거야. 저 나라도 심판받을 거야. 저 나라도 심판받을 거야. 네가 의지할 사람들, 나라들 하나도 없어 라고 하는 그 메시지들 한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지금 대부분의 유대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걱정하지 말라라고 하는 상황과 전혀 좀 거리감이 있는 그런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 책임질 거야 라고 하는 말씀. 내가 그 포로된 자들 다 되돌이켜 놓을 거야 라고 하는 약속. 한 절 더 읽을 거예요. 이어지는 이십팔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뭔가요? 나는 너희들이나 너희들을 괴롭혔던 저 나라들이나 모두 다 동일한 기준으로 똑같이 심판할 텐데 내가 너희와는 약속한 게 있지 않니? 내가 너희를 책임지겠다고 약속한 거 있지 않니? 너희가 나를 실망시키고 나와의 약속을 안 지켜서 이 밑에 아래 두 줄, 여기 두 줄 같이 네가 심판받아야 할 건 심판받고 벌받을 걸 범, 벌받아야 하겠지만 나는 약속을 지키는 여호와다. 내가 너를 못 끝까지 못 본 채 하지는 않을 것이다. 내가 너를 책임질 것이다. 대가를 치르고 나면 너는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남들과는 다르게 대해주시는 이스라엘. 약속의 결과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읽는데 이렇게 이, 이런 <laughs> 식의 표현이 생각나는 거예요. 내, 혼내도 내가 혼낸다. 너는 내 자식이니까. 남들이 너 못 건드린다. 너는 내가 혼내고 내가 책임질 거야. 누가 내 자식을 남이 함부로 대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 그런 기분. 특별 대우를 받고 있는 것 같은 기분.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혼내셨을지언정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계속 혼내시는 그 말씀들, 말씀들 그 중간에 딱 그래도 너에게 희망이 있어. 내가 너 포기하지 않아. 제가 그 수요예배 때도 <laughs> 잠깐 얘기했었는데 지금 수요예배 마친 저녁이거든요. 제가 수요예배 때 지나가듯 얼핏 얘기했는데 제가 어저께 뭐 이런저런 많은 이야기 때문에 아들한테 되게 짜증을 냈어요. 자기 전에. 아들한테 뭐라고 막 잔소리를 해대고 막 하다가 오늘 말씀 읽고 오늘 혼자 기도하다가 자꾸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우리마 어저께 아빠가 좀 짜증을 많이 내서 미안해. 근데 얘는 그게 무슨 소리인지를 몰라요. 어? 무슨 소리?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는 거예요. 이게 아빠의 마음이겠죠? 음. 자식이 부모를 사랑하는 것보다 부모가 자식을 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는 혼을 내면서도 이 아이가 마음을 돌이켜서 빨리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이켰으면 하는 마음으로 혼내는 게 부모의 마음이고, 화를 내고 윽박질러서 얘를 힘들게 하는 게 혼내는 부모의 본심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 시간을 통해서 조금의 여지라도 보이면, 그치, 너 잘못했지. 그러니까 빨리 돌아와. 약속 지켜. 이게 부모의 마음인 것처럼 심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그건 겁니다. 내 이스라엘아, 내 자녀야, 자녀들아, 돌아와라. 너에겐 아직 기회가 있어. 내가 너를 포기 못해. 제발 돌아와. 정신 차리고 돌아와. 내가 한 번 더 기회를 줄게. 자녀를 포, 포기하지 못하는 부모처럼 우리를 더 포기하지 못하시는 하나님. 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랑을 받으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 살아갈 이 하루도 그 사랑의 결과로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 같은 하루입니다. 우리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하루가 정말 특별한 또 한 번의 기회로 주님이 주신 선물 같은 놀라운 하루라는 것을 말이죠. 오늘 하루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나에게 새로운 기회를 한 번 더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리고 싶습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그 사랑 안에 살아갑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또 한 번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그 사랑 앞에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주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며 당당하게 세상 앞에 서겠사오니 주여 끝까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